이천육 년 한화 이글스 투수로 입문한 류현진이 이천십삼 년 엘에이 다저스에 진출했을 때 그의 성공을 쉽게 예측하는 사람은 별로 없었다. 그러나 몇 년이 지나지 않아 그는 세계 최고의 선발 투수가 되었다. 그 무렵 어느 인터뷰에서 류현진이 했던 말이다. 직구보다 변화구에서 왜 더 많이 홈런이 나오는 줄 아세요? 치기는 더 어렵지만 치기만 한다면 더 많은 회전이 담긴 변화구가 더 힘을 받고 멀리 날아가기 때문입니다. 지금 내 앞에 남들보다 힘들고 어려운 변화구가 날아오고 있습니까? 축하를 드립니다. 당신에게 홈런을 칠 수 있는 멋진 기회가 주어졌습니다. 계획을 잘 세우는 방법. 일. 목표는 마지막에 정한다. 시작부터 목표를 명확히 정하려면 부담이 크다. 목표를 크게 잡아 닿을 수 없는 완벽을 추구하게 될 수 있다. 이. 초안은 엉성하게 만든다. 초안은 거칠어도 좋다. 아니, 거칠수록 좋다. 엉성한 초안을 일단 빠르게 만들어둬야 수정하고 다듬을 재료가 만들어진다. 삼. 조금씩 다듬는다. 초안을 완성하고 나면 이 단계에 돌입한다. 불필요한 것은 쳐내고 흐름을 다듬는다. 단계가 진행될수록 세심하게 한다. 사. 제삼자의 시선으로 본다. 자기 자신의 일은 자칫 가혹해지기 쉽다. 한 걸음 뒤로 떨어져 다른 사람의 시선으로 보며 수정한다. 오. 마감을 정한다. 잡지 기자들 사이엔 이런 말이 있다. 마감은 마감이 한다. 마감일이 있으면 일을 마무리할 수 있다. 끝없이 다듬고 곱씹지 않으려면 스스로 마감선을 정한다.